진짜 열심히 했어요.
게임 하나 이렇게 오래 한 거 처음 보네요. 크크크 도파민이
오케이, 시간을 정해두고 합시다. 두 시까지. 오, 우, 아니, 나 다시. <laughs> 다시 시작. 와! 일단 시작했으니까 이건 마저 끝낼게요. 아, 이게 승부를 강화돼야 되나? 아쉬웠어요. 음, 아쉬웠어요. 아까 특히 그 다람쥐 딱 두 번 하고 나서 세 번째 할 때 방금 다람쥐 만들 심하게 이건 보여 진짜 보여드려야겠다 하면서.
폭발습니다. 이런 독이라면 중독되고 싶어요.
표동님? 아, 아까 그 그거 물어봤을 때? 그 막 저한테 막 한 거 아니죠 했을 때 까비?
대사만 보면 이 사람 맨날 눈웃음 치고 귀여운 척만 하는데 이거 꼬리치는 건가요?
아, 이거 안, 안 합쳐져서 까비라는 거죠? 그건 진짜 잘못 알아들었어. 린이 너무 toxic했다. 음. 너무 깨고 싶었어. <laughs>